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월당입니다.
선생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제 금전이나 재물운, 그걸 어떻게 하면 상승시키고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네. 응, 응, 응,
어떻게 하면 우리 집에 돈이 많이 들어올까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응, 응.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지금 물어봤잖아요. 지금
네.
어떤 물건들이 들어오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것보다 더 집안의 기운을 상승시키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어, 응. 자, 우리가 이제 요즘에는 유튜브 이 영상들 너무 많이 보시잖아요.
<laughs> 많아요.
진짜 많이 봐요.
예.
그리고 막 이거좋다 저거 좋다 이래가지고 물론 좋은 물건들 많아.
그럼요.
근데 너무 이제 이 좋다는 그 말 한마디에 꽂혀서 이제 소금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뭐 부엉이, 돼지, 뭐 해바라기 뭐 한도 끝도 없어.
예. 예.
너무 많아. 근데 오히려 그렇게 집안의 기운이 좋아진다고 해서 재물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갖다 놔서 그 물건들에 충이 일어나요.
음,
그래서 오히려 티격이 나서 오시는 분들도 꽤 여럿 있어.
음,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기본이 돼야 될 게 뭐예요? 집안에 기운이 좋아지고 기운이 좋아져야 재물운도 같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쵸.
가장 기본적인 거는 내 식구들끼리의 화합이고 단합이야.
음,
사랑이 넘쳐야 되잖아. 가장 좋은 물건은 사랑이에요.
그럼요.
자, 내 집안에서 우리가 식구라는 이유로 말 너무 편하게들 하잖아요. 말로 상처 많이 주잖아. 아니라고 하실 수 없을 거예요. 그렇잖아. 그러면 내 집안에서 내가 출근을 하는데 서로가 이제 소리 내고 나가요. 그러면 우리 나가서 어떻게 기분 좋겠어요? 집안에서 벌써 그러고 나왔는데. 그러다 보면 이 조그만 문제들이 커져서 집안으로 소리가 나. 시끄러워져요. 그럼 나 하는 일에 분명히 타격을 받아.
그럼요.
그게 재물운하고 상관이 없을 것 같죠? 가장 기본적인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식구들끼리라도 뭐 좋은 말은 못 해줄 망정 내 말하는 습관이 됐던 평소에 뭐가 됐던 좀 세게 말하는 거 있잖아. 뭐 쌍시옷이 나간다든지 그리고 조금 과하게 말을 한다든지 심한 말을 한다든지 안 하는 게 하지 말으셔.
식구라고. <laughs>
그런 거는.
음,
그런 것만 조금 줄여도 괜찮잖아요. 그러면 서로 기분이라도 안 상하면 그 다음으로 연결은 안 돼.
음,
그게 가장 먼저 기본이 돼야 될 것 같아. 이런 좋은 물건 갖다 놓고 뭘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게 가장 먼저가 되겠고, 또 내 몸 관리 잘하는 거, 건강 관리. 내가 요즘에 하도 수도 없이 자꾸 하는 얘기지만 저도 이번에 한 2달을 아파가지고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잖아요.
네, 네,
정말 답답하더라고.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 정말 이것처럼 힘든 게 없고 더 짜증이 나.
맞아요.
그러다 보니 또 시끄러워지게 돼 있어요.
음,
내 몸 우선 챙기시고 내 몸 관리는 내가 하는 게 맞아. 내 집안 식구라도 누가 해주지 않아요.
내 몸 관리는 본인들이 스스로 하시고 좀 심한 말 하지 말으시고 가정에서부터 모든 게 내 가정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모든 변화가 시작이. 그거부터 이제 신경을 쓰시고 심한 말 하지 말으시고 강하게 말씀하지 말으시고 사랑 안 해도 사랑한다 하시면 되잖아. 못하면 요즘에 이것도 많더만. <laughs> 이거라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물건을 갖다 놔도 해가 없는 거. 부엉이 하고 돼지.
음.
자, 돼지 부의 상징이야. 우리 돼지 꿈꾸면 복권 사잖아요.
네. 네네.
그런 거 돼지 같은 거 괜찮아.
음.
뭐 돼지 인형을 갖다 놓는다든지 막 핑크핑크한 거 그런 거 <laughs> 그런 거.
아, 핑크, 핑크. 예.
뭐 요즘엔 이쁜 거 해가 많이 나와요. 그런 거. 또 부엉이.
음.
부엉이는 애구넥살도 쫓아.
예.
예, 그 부엉이 눈으로 부엉이 그걸로 특히 삼재가 들은 사람들은 부엉이 물건 지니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런 건 해가 안 돼요. 부엉이는 안방에 놔도 부엌에 놔도 어디에 놔도 내가 소지품으로 들고 다녀도 그런 거 하고 돼지 이제 뭐 형상 모형, 인형 이런 거 좋고 그 다음에 태양이 비치는 그림이라든지 들어온 입구에 현관 입구에
네. 해가 밝게 빛나는 거. 예.
태양이 쨍쨍한 거, 그런 그림 같은 거, 또 해바라기 그림 같은 거 그런 건 어디에 놔도 해가 없어.
네. 음. 해바라기가 또 돈을 부를 상징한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거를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 하면 해바라기 속에 우리가 씨앗이 엄청 많잖아.
네.
예, 그거 씨앗을 자체를 제물로 보는 거예요.
음.
알갱이가 많은 거, 알맹이가 많은 거, 그거 자체를 우리가 재물로 봐요.
네.
그리고 우리가 해바라기 그림에 가장 많은 게 뭐야? 해 그림도 같이 있는 게 많잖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맞아요.
해바라기 있고 태양이 같이 비추고 그러면 같이 올라가라는 기운이거든.
음.
근데 요런 그림은 될 수 있는 대로 문 앞에 거시는 게 좋아.
현관 쪽에.
현관에 문 딱 열었을 때 가장 밝은 기운이잖아요, 그게.
네.
그렇게 해서 그런 그림들은 해가 안 돼요.
음.
근데 막 뭐 코끼리라든지 또 요즘에 또 뭐더라? 코끼리, 호랑이도 있고 말도 있고 말 그림도 또 좋다 그래가지고 뭐 쌍말을 갖다 놨어요.
호랑이도 있고요. 음.
<laughs> 막.
<laughs> 맞아요, 있어요.
그래. 근데 그런 거는 조금 나한테 맞아야 돼요.
어, 내 기운과 맞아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뭐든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소금도 나하고 맞아야 되거든.
음.
뭐든지 나하고 맞아야 돼요.
음. 음.
근데 요런 것들 제가 말씀드린 요런 몇 가지들은 해가 없어. 누가 해도.
음.
해가 없는 건 괜찮은데 해되는 물건들은 아무리 남한테 좋다고 해서 나한테 좋을 수 없어요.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 그런 게 있다 하면 좀 센 그림이나 뭐 좀 센 물건들이나 있으면 과감하게 치우시는 것도 방법이야.
음,
그래서 재물운이라는 거, 좋은 기운이라는 거는 가장 밑바닥에서부터 그게 올라와야 돼.
음, 음.
그러더니 어때요? 가정끼리 화합.
가족끼리.
그리고 내 몸 건강 지키는 거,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다른 데서 자꾸 찾으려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 괜히 이 물건 저 물건 갖고 와서 티격나서 오히려 동토나서 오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 제 말씀 좀 귀담아 들으셔서 실천에 좀 옮기셨으면 좋겠어.
맞아요.
우리 말, 고운 말 좀 예쁘게 씁시다. 그리고 아니 예쁘게는 못 쓰더라도 센 말이라도 안 하면 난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 평소에 말하는 습관이나 언어를 고칠 수는 없어. 대신에 내가 참을 수는 있잖아요.
음,
그게 재물 올라가는 방법이라는데 왜 안 하겠어?
음. 맞아요, 선생님.
그게 작게는 우리 집안이지만 우리 국민들 모두가 그렇게 한다면 얼마나 좋겠어.
아름다운 세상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나 하나부터라도 내 가정에서부터라도 그런 기운으로 끌고 가는 노력이 지금 우리한테는 필요할 것 같아.
맞아요, 선생님.
응,
예. 제가 뭐 집안의 기운이 좀 잘 좋게 돌아서 뭐 재물까지 연결되는 걸 여쭤봤는데, 선생님 말씀처럼 가족끼리 화목한 게 가화만사성이라고 거기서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응, 응. 네, 맞아요.
아무리 좋은 물건 갖다 놔봐야 가족끼리 다툼이 있고 뭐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좋은 효과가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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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laughs>
맞아요. 선생님 말씀처럼.
근데 우리가 또 여기서 간과하는 거, 가장 당연한 거, 가장 쉬운 거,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음,
근데 그걸 못하는 게 우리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공감을 해주시면, 공감해 주신다면 실천으로 나부터라도 옮겨봅시다.
음.
저도 센 말 안 하려고 엄청 노력해요. <laughs>
선생님은 그런 말 전혀 못 하실 것 같아.
할 땐 해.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재물 들어오는 방법, 그다음에 집안의 기운을 올리는 방법 간단한 것 같아요.
네. 네.
가족끼리 화목하게, 서로 사랑하면서.
그렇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정말 좋았습니다.
사랑합니다. 기운 확확 올라가세요. <laughs> 일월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